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말은 뭐뭐 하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영어에서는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도록 하시죠. 우선 단어를 설명하기 앞서 이 말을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뭐뭐 하려고 한다, 뭐뭐 할 의도가 있다, 뭐뭐 할 작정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계획이 있다, 이 말들은 비슷한 공통점이 많죠. 자, 그런데 이 말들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말들을 영어로 표현하거나 아니면 영어를 한국어로 해석할 때 이렇게 딱딱 맞춰서 해석을 해야 될까요? 아니요. 굳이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해석하지 말고 일단은 가장 기본이 되는 의미인 뭐뭐 하려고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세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의미인 의도, 작정, 예정, 계획 이런 것들은 속으로 생각하셔도 충분히 우리가 활용하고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아요. 자, 이 점을 유념해 두시고 다음 설명을 보시길 바랄게요. 우선 첫 번째 말은 intend to do 이 말입니다. 이 intend는 우리가 의도 이런 말로 주로 해석이 되는데, 이 intend to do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미래에 무언가를 하기로 결정한, 뭐뭐 하기로 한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나는 미래에 이것을 하려고 결정했어 이런 의미인 거죠. 두 번째는 be going to do 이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미래에 실제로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be going to do 이런 말을 쓴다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맞아요. 이 be going to는 일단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한다라고 주로 말을 할 때 사용하는 말이고요. 또한 실제로 약속이 잡힌 그런 상황에서 주로 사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약속을 잡으면 실제로 그 약속을 지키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be going to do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실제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 말을 사용한다 라고 배운 거죠. 다음 말은 mean to do 이 말인데, 이 말을 우리가 생각보다 헷갈려 하신 분들이 많아요. 저도 좀 헷갈렸는데 오늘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이 mean to do는 우리가 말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말인데 실제로 내가 무엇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것을 내가 까먹거나 아니면 잊어버리거나 아니면 실제로 발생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 mean to do를 이런 식으로 상상을 하시면 돼요. 아, 너한테 장난치려고 했었는데, 아, 엄마한테 전화하려고 했었는데, 아, 숙제하려고 했었는데 이런 느낌이요. 실제로는 무엇을 하려고 했는데 발생하지 않은, 잊어버린 그런 느낌이죠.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다음 말은 plan to do 이 말입니다. 이 말은 딱 봐도 무언가 계획과 관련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신중하게 무엇을 하기로 한 그런 상황에서 주로 사용이 돼요. 다음은 예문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는 내년에 집에 돌아가려고 해 라고 해요. 자, 이때는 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미래에 무언가를 하기로 결심한 그런 느낌으로 He will fully intend to return home next year. He will fully intend to return home next year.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나는 그 식당을 방문할 거야 라고 해요. 자, 이때는 약속이나 예약을 잡은 것처럼 실제로 내가 거기를 꼭 갈 것처럼 얘기하는 그런 의미로 I'm going to visit the restaurant. I'm going to visit the restaurant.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다음 예문에선 미안, 널 겁내키려고 한 건 아니었어 라고 해요. 자, 이때는 내가 실제로 너를 겁내키려고 했었는데 실패한 게 아니라 실제로 겁을 내게 만든 그런 말이죠. 말이 좀 어려운데 좀 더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I meant to scare you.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 mean to 이 말을 과거형으로 바꾼 말인데 meant to 이렇게요. 이때는 나는 너를 겁내키려고 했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때는 겁내키려고 했는데 실패한 그런 상황이고 예문을 다시 보면 I didn't mean to scare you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는 겁내키려고 했는데 실패한 게 아니라 실제로 발생했어 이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좀 더 뭐랄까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면은 미안, 널 일부러 놀래키려고 한 건 아니야 이렇게도 의역이 되는 거죠. 왜냐면 상황상 이 말이 널 겁내키려고 한 건 아니었어랑 거의 비슷하니까요. 그래서 sorry, I didn't mean to scare you. Sorry, I didn't mean to scare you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다음 예문에선 나는 내년에 결혼하려고 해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때는 무언가 계획을 잡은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신중하고 신경 쓴 그런 느낌으로 I'm planning to get married next year. I'm planning to get married next year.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다음 말은 set out to do 이 말입니다. 자, 우리가 set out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주로 무언가 착수하다 이런 느낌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set out to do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무언가 공식적으로 결정을 했고 또한 무엇을 해야 될지 잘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특별한 결과물을 성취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기로 한 그런 상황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안 되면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영상을 멈추고 말이죠. 자, 다음 말은 aim to do 이 말인데 제가 목적과 관련된 말을 설명했을 때 언급한 적이 있어요. 이 aim to do는 우리가 무언가 달성하길 원하는, 성취하길 원하는 그런 상황에서 주로 사용해요. 그래서 이때는 누군가의 바람 이런 것들이죠. 자, 그런데 누군가의 바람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거창한 그런 게 아니에요. 단지 이런 걸 수도 있어요. 내일 8시까지 학교에 갈 거야. 뭐 이런 간단한 것도 이 aim to라는 말이 사용은 가능해요. 이해가 되시죠? 자, 다음은 have somebody 혹은 have something in mind 이렇게 사용하는 말이에요. 약간 좀 우리가 헷갈려하는 그런 의미인데 이 have something in mind는 간단해요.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아니면 누구를 고를까 뭐 이런 상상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머릿속에서 뭐뭐 하려고 상상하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have it in mind to do 혹은 have it in mind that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때는 have somebody in mind, have something in mind 이 말보다는 약간 formal한 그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는 말이고 it 이 말이 들어감으로써 뒤에 좀 더 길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죠. 마지막으로 have no intention of 이런 말이 있는데 이때는 무언가를 하지 않을 거라고 그 마음이 조금 뭐랄까 굳은 그런 느낌이죠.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이때까지는 뭐뭐 to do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는데 여기서는 have no intention of doing 이런 식이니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 다음은 예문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는 영화를 만들려고 해 라고 해요. 자, 이때는 내가 무엇을 할지 명확하게 좀 알고 있는 거고, 그리고 결심도 했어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야 될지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he set out to make a movie. He set out to make a movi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예문에선 우리는 월요일까지 끝내려고 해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때는 월요일까지 끝내려고 하는 게 무언가 성취하고자 하는 바람이죠. 그래서 we aim to finish by Monday. We aim to finish by Monday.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다음 예문은 무슨 생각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때는 상황적 이해가 좀 많이 필요한데 우리가 have something in mind, have somebody in mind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머릿속으로 무언가를 할지, 무언가가 발생할지 혹은 누구를 선택할지 상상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what do you have in mind? 이런 얘기는 머릿속에서 어떤 일이 발생할지 생각하고 있니? 이런 느낌이요. 그래서 이거를 상황별로 얘기를 하면은 무언가 긴박한 상황에서는 해결책이 뭐야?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아니면 무언가 곰곰이 생각 중인 사람에게 무슨 생각해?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상황적으로 이해해야 우리가 실생활에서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 What do you have in mind? What do you have in mind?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마지막 예문은 그는 아직 은퇴하려고 하지는 않아 라고 해요. 자, 이때는 은퇴를 하고자 결심을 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는 의미로 He has no intention of retiring just yet. He has no intention of retiring just yet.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of 뒤에 ing가 붙어서 retiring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단어 어땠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Mean to, set out to 좀 많이 헷갈렸는데 이번에 뭐랄까 체계가 잡힌 그런 느낌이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도 여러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감히 말씀드리면 제가 만든 영상 중에 top3 안에 드는 그런 영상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